여러분, 지금 대한민국의 핵심 정부 IT 시스템이 멈췄습니다. 오늘 저녁 8시 20분쯤 대전 화암동에 위치한 국가정보자원관리원에서 화재가 발생했는데요. 불이 난 곳은 5층 컴퓨터실, 특히 리튬 배터리에서 불이 붙으면서 진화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. 이 불로 인해 모바일 신분증, 주민등록 등 초본 발급 서비스 등 최소 12개 정부 시스템이 마비됐습니다. 현재 기재부, 행안부 등 주요 부처도 접속이 안 되고 있다고 합니다. 더 큰 문제는 물을 사용해 진화하면 데이터 장비가 손실될 수 있어 화학 소화제 중심으로 진화 중이라는 점. 하지만 연기가 크게 퍼지면서 현장에서는 26대의 소방차가 투입돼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. 이 과정에서 직원 한 명이 화상을 입고 병원으로 이송되기도 했습니다. 국가정보자원관리원은 대한민국 정부의 행정기관 IT 시스템과 국가통신망을 총괄하는 핵심 기관입니다. 즉, 이번 화재는 단순한 건물 화재가 아니라 대한민국 정부의 디지털 심장이 멈춘 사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? 국가 핵심 시스템이 이렇게 한 곳에 집중돼 있다면 앞으로 더 큰 재난이 오면 과연 버틸 수 있을까요?